인사이드 paint zone. 공 또 잘 나옵니다. 던집니다. 석점. 리바운드 마이샤. 자, 본인 직접 빠르게 치고 나오는데요. 그대로 올라갈 듯 긁어내리는 쏜튼입니다.
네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약간 색깔이 비슷한 이 두 선수의 매치업도 굉장히 흥미롭죠.
네.
사실
스피드가 있고 몸을 좀 잘 쓰는 선수들이고요.
그렇죠.
자, 여기서 리바운드를 박지수를 상대로 잘 견뎠고요. 지금 여기서 올라가는 과정이었는데 여기서 쳐내는 과정에서 쏜튼 선수가 지금 약간의 좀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
네.
아, 왼손에 약간 얼굴 쪽에 좀 부딪힘이 있었네요.
그렇죠.
네. 블락을 같이 뜨기보다 아, 지금 코피가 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
글쎄요, 약간 출혈이 있어요.
쏜튼 선수도 좀 약간 좀 놀라고 있는 표정인데 좀 지혈이 필요한 상황이네요.
네.
예, 일단 예, 치료진이 좀 들어가고 있는데요. 오른손이 아니라 이제 왼손이었거든요.
네. 그렇죠.
네.
사실 이게 뭐 의도적으로 친다기보다는 올라갔다가 공이 쳐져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 어택을 당했거든요.
네. 자, 마이샤 선수도 쏜튼 선수 쪽을 좀 바라보면서 계속 좀 예, 걱정하고 있는 예, 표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블락이 아닌 지금 아래쪽을 노리면서 이제 스틸을 예, 노렸던 쏜튼의 수비였습니다.
네.
자, 쏜튼 선수가 지금은 일단 예, 휴식이 좀 필요한 상황이 됐어요.
네.
자, 이렇게 되면 예, 쏜튼 선수 대신해서 김민정 선수를 또 집어넣고 있습니다.